반갑습니다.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. 최고의 차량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머나먼 거리를 오고 다니고 있습니다. 예, 부산에 가서 지금 보시는 뉴라이즈 스마트 스페셜 차량인데 가져다가 지금 다시 한번 새 차로 만들어서 증평에 계신 우리 이 선생님한테 지금 차량을 갖다 드리러 가는 중입니다. 왜 이렇게 4월 달만 해도 소나타 뉴라이즈를 한 3대 이상 파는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인기가 있을까요? <laughs> 네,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. 6단 오토의 163마력입니다. 체인 타입의 전륜, 정말 압도적인 파워가 있고 또 연비가 13km 정도의 고속도로상에서 육박하다 보니까 정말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. 아직은 뭐 전기차가 약간의 여러 면에서 번거로움, 또 적응력 이런 부분에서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주저없이 이렇게 휘발유 차량이나 또는 LPG 차량을 찾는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지금 보시는 이 선생님이 찾으신 스마트 스페셜 차량은 실내가 단조로워서 오히려 뭐 모든 등급보다는 스마트 스페셜 등급으로 찾게 되었는데, 네, 최고의 차량을 위해서 전국을 다니고 있습니다. 외관 상태, 또 실내 상태, 차량의 옵션, 하부 상태까지 하나하나 진단을 해서 지금 갖다 드리고 있는데, 뭐 이렇게 갖다 드리기 이전에 많은 고객님들이 인터넷 딱 보시면 그 차가 갖다 드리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예, 하나하나 이렇게 진단을 해서 아니다 싶으면 바로 다른 차로 하기 때문에 이미 소나타를 다른 차량을 진단했는데 뭐 1500에서 1600 정도를 구입하시는데 그 정도의 가성비가 안 나오고 외관 상태나 엔진 상태가 좋지 않으면 절대 추천을 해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. 네, 차량 정말 기분 좋게 새 차로 만들어서 잘 전달해 드리고 커피 한 잔 얻어먹고 오겠습니다. 이 행복한 봄날, 가정과 또 직장, 일터 모든 곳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